오늘 허정무 전 감독이 대한 축구협회장 선거 출마를 선언하였습니다. 현재 정몽규 회장은 전 국민들과 국회의원 그리고 축구협회 노조들까지도 사퇴하라고 하고 있지만 무시하고 사선 연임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축구 인사들 중에 그 어떤 누구도 현대가를 적으로 돌리고 싶지 않다며 대한축구협회 회장직에 도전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허정무 전 감독은 오늘 출마를 선언하였는데요. 허정무 전 감독은 2010년 남아공 월드컵 국가대표 감독직과 포항스틸러스 전남드래곤즈 감독과 2020년부터 대전하나시티즌 이사장으로 활동하다가 지난 여름에 물러난 상태이며, 경쟁자인 정몽규는 사선연임에 관하여 스포츠공정위원회가 승인을 하게 되면 출마가 가능한데, 최근 이기흥 대한체육회장은 많은 불법을 저질러 권한이 정지된 가운데 전부 같은 식구들로 구성된 스포츠공정위원회가 이기흥 회장도 연임 승인을 한 것을 보면 이번 정몽규도 마찬가지로 축협 회장직 사선도전에 승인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정몽규는 이제 그만 물러났으면 좋겠는데 자꾸 나오려고 하네요.